안녕하세요. 오늘 본문 말씀은 민수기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게르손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삼십 세 이상으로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게르손 종족의 할 일과 맬 것은 이러하니 곧 그들이 성막의 휘장들과 회막과 그 덮개와 그 위에 해달의 가죽 덮개와 회막 휘장문을 매며 뜰의 휘장과 성막과 제단 사방에 뜰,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줄들과 그것에 사용하는 모든 기구를 매며 이 모든 것을 이렇게 맡아 처리할 것이라. 게르손 자손은 그들의 모든 일 곧 맬 것과 처리할 것과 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명령대로 할 것이니 너희는 그들이 맬 짐을 그들에게 맡길 것이니라. 게르손 자손의 종족들이 회막에서 할 일은 이러하니 그들의 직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감독할지니라. 너는 므라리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들이 직무를 따라 회막에서 할 모든 일 곧 그 맬 것은 이러하니 곧 장막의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둘레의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말뚝들과 그 줄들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라. 너희는 그들이 맡아 맬 모든 기구의 품목을 지정하라. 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수하에 있을 므라리 자손의 종족들이 그 모든 직무대로 회막에서 행할 일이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 본문에는요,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의 임무를 말씀합니다. 게르손 자손은요, 성막의 휘장과 또 외부 덮개의 관련, 그 관리를 했으면서 했고요. 그리고 므라리 자손은요, 장막의 널판지와 기둥, 또 받침대, 또 말뚝 등을 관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 자손마다 역할을 부여하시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도 각 사람마다 어떤 역할을 부여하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이런 직분을, 또 어떤 사람에게는 또 저런 직분을 맡기십니다. 각자 역할을 부여하셔서 일을 맡기십니다. 각자 역할과 직분을 부여하시면요, 공동체를 세우기 위함입니다. 우리 교회도요, 많은 직분과 많은 역할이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은요, 교회 공동체를 든든히 세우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소중하고요, 또 모두가 귀한 사역입니다.
어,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로 청소년 일부 예배가요, 저 혼자서 그 한, 인도한 적이 있습니다. 어떤 찬양이나 기도, 또 어떤 말씀 모두가 혼자 하다 보니까요, 제가 이제 점점 좀 지치게 되었어요. 그런데 최근에요, 거리두기가 조금 완화되면서 어, 학생 찬양팀이 섬겨주었습니다. 그때 제가 얼마나 감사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한 사람이 많은 일을 하면 점점 지치게 됩니다. 그러나 많은 일을 많은 사람이 나눠서 지면요, 모두가 행복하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각자의 역할을 다할 때 공동체가 든든히 서게 됩니다. 그리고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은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어떤 감독 아래에 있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다말의 감독 아래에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직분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어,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하나님께서 일을 맡기셨다고 해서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다말을 통해서 일을 진행하도록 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따라서 우리가 일을 진행해야 함을 알게 됩니다. 어, 제가요, 학교에서 열심히 준비해서 과제물을 이제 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적을 받아보니까 생각보다 이렇게 점수가 조금 감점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 왜 감점이 되었나 한번 확인해 보니 과제물을 낼 때 어떤 요구하는 양식대로 제가 다르게 제출했습니다. 제가 실수로 글자 간격을 양식대로 맞추지 못하고 냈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또 잘했다 하더라도요, 요구하는 기준에 이제 하지 못하면요, 어, 감점이 된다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각자 하나님을 섬기는 어떤 일을 맡았습니다. 가정에서 또는 직장에서 또는 교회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일들을 하나님 말씀대로 잘 감당하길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칭찬받는 성도님들 또 우리가, 우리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일을 맡기심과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일을 진행해야 됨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